비올라를 잘하는 일곱 가지 방법. 일. 바른 자세와 손목 위치 잡기. 비올라는 바이올린보다 크고 무거워요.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올리고 왼손 손목은 너무 구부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활의 무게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깊고 풍부한 소리를 내려면 활을 줄에 눌러주는 느낌이 중요해요. 팔 무게를 이용해 활을 자연스럽게 눌러주세요. 삼. 정확한 인토네이션 훈련. 비올라는 음정 맞추기가 까다로운 편이에요. 튜너나 피아노, 오픈 스트링과 비교하면서 음정을 세밀하게 잡는 연습을 해보세요. 사. 비브라토는 천천히부터. 성숙한 비올라 소리는 비브라토에서 나와요. 손목과 팔의 움직임을 느리게 부드럽게 시작해서 점차 자연스러운 비브라토를 익히세요. 오. 체선 유지 점검하기. 어깨 받침이나 턱 받침이 몸에 잘 맞아야 연주에 집중할 수 있어요. 자세가 불편하면 바꿔보는 것도 좋아요. 육. 중저음의 매력을 살리는 연주법. 시험 가장 낮은 줄의 울림을 잘 살리려면 활을 더 천천히 무게감 있게 사용하세요. 이 음역대는 비올라만의 개성이니까요. 칠. 다양한 앙상블 경험 쌓기. 비올라는 합주에서 중간 역할을 많이 해요. 오케스트라나 실내악에 자주 참여하면서 밸런스를 듣고 맞추는 능력을 키워보세요. 이 일곱 가지를 의식하며 연습하면 비올라의 소리와 표현력이 확실히 좋아질 거예요.